우리는 예수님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셨던 일을 기억하기 위해 오늘 성찬의 자리에 모였습니다.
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그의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다가 빵덩어리를 취하셔서 그것에 감사와 축복을 하신 후
그것을 쪼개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.
받아 먹으라. 이는 너희를 위해 주는 나의 몸이다.
너희가 이것을 행할 때마다
나를 기억하여라.
같은 날 저녁에 예수님께서 또한 잔을 취하시고 그 잔을 높이 들어 축복하시고 당신의 제자들에게 전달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, 받아 마시라. 너희를 위하여 따르는 이 잔은 죄의 용서를 위하여 너희와 또 모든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요 새 언약이니 너희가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언제든지 나를 기억하여라. 그리하여 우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부활하신 주님의 구속의 죽으심을 그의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.